약품 때문이야.
뭐, 약품이라고?
혼화지에 넣는 약품은 미세한 입자를 큰 덩어리로 뭉쳐지게 만들지. 아직 물속에 남아있는 가벼운 미생물들과 오염물질들을 무겁게 만들어서 가라앉히는 게 이 약품들이 하는 일이야.
자, 그럼 외계인 놈들이 어디 숨어 있는지 한번 볼까?
야, 어디 어디 어디! 내가 먼저 볼게!
아, 뭔가가 보입니다.
뭔가 자세히 살펴보아.
아, 진짜 재밌다. 저기 신기한 것도 있네. 저것도 아리수를 정수하려고 넣는 건가?
또 뭘 갖고 그러시나?
외계인이다!
그럼 저게 외계인 우주선!
아리, 레이저 그물망으로 녀석들을 사로잡자!
오케이. 발사! 아싸!
이상해. 왜 공격을 안 하지?
프로펠러방에 걸려들었어!
<laughs> 녀석들 꼴 좋다.
야, 그만 비키지.
어떻게 됐어? 외계인들은?
모르겠어. 응집지로 넘어온 것 같은데 녀석들도 이곳에 있을까?
아!
아, 또야!
플록이야! 플록? 아까 혼화지에서 함께 넘어온 약품들과 아직 걸러지지 않은 미세한 알갱이들이 서로 엉겨붙어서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크기로 성장하지. 그걸 플록이라고 해. 저건! 외계인들이 오히려 플록을 이용해서 자기들 힘을 키우고 있어!
어떻게 된 거지? 놈들을 쫓자고!
우와, 정말 맑고 깨끗하다. 이게 바로 우리가 마시는 아리수야.
물론 이 물은 그냥 마셔도 될 만큼 깨끗하지. 우리가 방금 지나온 여과지에서 모래와 자갈을 통과시켜 더욱 맑은 물을 얻어내지만 아직은 아니야.
이야, 너도 뭘 좀 알긴 아는구나.
녀석들의 위치가 추적장치에 잡혔어. 벌써 여과지를 빠져나가 입상 활성탄을 통과하고 있어.
입상 활성탁이 뭐야?
<laughs> 쉽게 말해 수치라고 생각하면 돼. 물이 입상 활성탄을 통과하면서 그 사이사이로 만에 하나 있을 만한 오염물질과 특유의 맛과 냄새 같은 것들이 달라붙어서 마침내 사람들이 마실 수 있는 깨끗한 물로 탄생되는 거지. <laughs>
와, 그럼 외계인 비행선이 수출 통과하고 있단 말이야? 어떡해?
녀석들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치밀하게 준비를 하고 왔어.
내가 분석한 자료에 의하면 외계인들의 우주선은 염소에 치명적인 결함이 있어.
염소?
어머, 그 염소?
어휴. 입상 활성탄을 거치고 나면 마지막에 염소가 투입되잖아.
아니, 아까 입상 활성탄 거치면서 완전 깨끗해졌는데 염소는 왜 또 넣는 거야?
일종의 소독이라고 생각하면 돼. 정수센터에서 깨끗하게 처리한 물이 각 가정의 수도관을 통해 이동하는 동안에도 계속 깨끗함을 유지하도록 해야 하니까 말이야.
으아, 저기 봐!
막아야 해!
뭐냐, 이번엔 어림없다!
이 깍구님이 가만두지 않겠어!
염소다!
염소다. 어서 방호해, 어서.
문제 없습니다.
저럴 수가!
역시 염소를 두려워하고 있어.
저기 다른 방법은 없어? 염소와 만나게 해야지. 저 보호막을 치워버리는 건 어떨까?
약점이 있어! 저 막을 지탱하는 기준점들이야. 저 세 곳을 동시에 파괴시키면 잘 들어. 기회는 한 번뿐이야.
오케이, 오마이, 오케이.
아리 위치로! 깡꾸 위치로!
좋았어.
나 모르겠다. 해보자고!
이제 카운트다운이야. 아리수는 우리 손에 달렸어. 우리가 반드시 지켜내야 해. 3, 2, 아리수 제이저 발사!
1! 아리수 체이저 방사포 발사!
야! 야, 분하다. 꼭 다시 올 거야.
아리수, 바로 맑고 맑은 이 물이 아리수로세.
<laughs> 너 꼭 시인 같다. <laughs>
너무나 감격스러워. 전 세계가, 아니 전 우주가 먹고 싶어하는 물이라고 생각하니까 통째로 다 들이키고 싶어.
오바쟁이.
네 덕분이야. 우리 아리수를 지킬 수 있었던 거 네가 큰 힘이 됐어.
근데 물이 필요하다고 신사적으로 얘기를 했으면 나눠줄 수도 있었잖아.
국번 없이 120번 다산콜센터로 전화하라고 해. 아리수에 관해선 뭐든지 상담해주니까.
그렇구나.
그렇구나.
<laughs>